어, 오늘은 오월 칠일이고 지금은 세 시 이십오 분 대금굴, 대금굴이라고 해서 갔다 왔고요. 여기는 원래 인터넷 예약을 해야 된다는데 아마 성수기 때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비성수기라서 그냥 들어갔다 왔고, 어, 태어나서 진짜 굴 제대로 본 거는 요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. 여기는 대금굴을 가려면 입구에서 매표를 하고, 어, 성인에 만 이천 원이네. 성인 매표를 한 다음에 여기까지 걸어 올라와서, 관광센터까지 걸어 올라와서 여기서 모노레일 있죠. 저 앞에 보이는 모노레일을 타고 쫙 올라가면 산에 굴을 뚫어서 쭉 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서 한 바퀴 쫙 돌고 그 설명을 들으면서 가요. 리시버를 하나씩 줘서. 그 리시버로 그걸 한참 듣고 돌면 한, 한 시간 정도 도는 것 같아요. 그냥 쭉쭉쭉 가면 금방 갈 텐데 그 연세 있으신 어르신들이 많아서 시간이 좀 걸렸고, 여튼간에 뭐 다음 차 오는 것도 기다려야 되니까 일찍 와봐야. 어, 그리고 요 앞에 흐르는 물은 계곡물이 아니라 그 대금굴에서 물이 나온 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흐르는 거예요. 올라가서 봤는데 그 안에 호수가 깊이가 뭐 최고 깊이 때는 구 미터까지 물이 찬다고 하는데 지금 이 정도 쏟아지는데도 이게 갈수기라고 <laughs> 물이 적은 편이라고 그러네. 그러니까 왼쪽에서 쏟아지는 물은 지금 굴에서 완전히 쏟아지는 걸 끌어다가 위에 조경해 놓은 거고, 오른쪽으로 쏟아지는 물도 다 거기서 나오는 물이에요. 아, 굴 구경하러 오길 잘 한 것 같고, 아, 이 원래는 여기 옆에 또 환선굴이라고 해서 여기는 걸어서 갈 수 있고 가격도 좀 저렴한데 그 입장도 그닥 까다롭지 않은 것 같고, 근데 그쪽에는 뭐 종유석이나 이런 거보다는 다 이렇게 흘러내리면서 만들어진 그게 더 많다라고 그러고, 일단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여기도 걸어서 가- 이렇게 돌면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이 걸린다네요. 그래서 일단은 환선굴은 포기. <laughs> 다음에 혹시 오게 되면 시간 남으면 한번 보고, 일단 환선굴은 포기하고 저는 이대로 동해로 가보겠습니다. 내일 비도 온다 그러고 울릉도 배가 뜰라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서 봐야죠. 끝.